안녕하세요. 천해신당입니다. 오늘은 2021년도 81년생 닭띠운세에 대해서 사업운, 장사운, 직장운, 취업운, 문서운으로 나눠서 신축년 닭띠운세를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다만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개인의 전체적 사주로 한 명 한 명을 말씀드린 것이 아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참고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부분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태어난 음력 월 기준으로 말씀드리기 때문에 중복이 되시거나 개인의 전체적 사주에 따라 변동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염두하시면서 들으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2021년 1981년생 닭띠운세 중에서 사업운, 장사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우선 좋은 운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업운, 장사운이 좋은 분들은 6월생, 7월생 분들입니다. 사업운, 장사운이 좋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금전운이 좋다는 것으로 생각하셔도 되고요. 기존의 사업이나 장사를 하고 계신 분들만 해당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은 모두 다 큰 돈 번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2020년도보다는 금전운이 좋은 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 매출이 점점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어려운 시기에 큰돈벌이도 좋지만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것도 금전운이 좋은 운세에 해당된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조상님들께 조그만 정성을 들이셔서 바로바로 성불 보실 수 있는 운때에 해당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2021년에는 조상님 전에 많은 정성을 들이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두 번째, 창업을 하면 좋은 시기인 분들은 7월생, 8월생, 10월생 분들입니다. 개인의 전체적 사주에 따라 창업을 하는 시기가 조금은 달라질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본인이 음력 생일달 이후로 창업을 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창업을 하면 좋은 시기라고 해서 본인과 맞지 않는 사업이나 장사를 해도 모두 다 좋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창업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저희 쪽에 계신 분들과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더 과감하게 해도 좋은 분들은 9월생, 10월생 분들입니다. 과감하게 한다는 의미는 본인이 생각한 대로 겁먹지 말고 밀어붙이셔도 된다는 의미로 해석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2020년 코로나 문제로 인해서 전반적으로 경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어떤 일을 추진하는 것은 부담스럽고 걱정은 되시겠지만 2021년 신축년에는 본인이 생각한 대로 열심히 하시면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시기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약간의 횡재운도 있기 때문에 노력 이상의 성과를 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답니다. 네 번째, 귀인이나 주변의 도움으로 크게 성장할 수 있는 분들은 4월생, 6월생 분들입니다. 크게 성장한다는 의미는 큰 투자를 받게 되거나 큰 거래나 큰 기회로 인해서 사업적으로 크게 성장한다는 의미로 보시면 되고요. 2020년부터 이미 귀인의 운이 들었기 때문에 조금만 더 대인관계에 힘을 쓰신다면 좋은 결과가 눈에 보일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섯 번째, 사업장 이전, 터 이전을 하면 좋은 분들은 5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2021년에 사업장을 이전하거나 터를 이전하면 사업은 금전운이 좋아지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사업장 이전 이후에 저희 쪽에 계신 분들과 의논하셔서 약식으로라도 터고사를 지내셔서 터와 합의를 이루신다면 사업상 큰 어려움을 비껴갈 수 있다는 점도 말씀드립니다. 만약 2020년에 이미 사업장을 이전하셨거나 터를 옮기신 분들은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경자년에 이전을 하신 분들은 터에 문제가 있는지 등에 대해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여섯 번째, 창업이나 사업을 시작하지 않는 것이 좋은 분들은 3월생, 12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은 2021년에는 실패수가 많고 인간구설이 많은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새로운 일에 대한 도전이나 창업은 가급적 하지 말아야 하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동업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동업자와 사주상 합의가 되거나 동업자의 운세가 좋다면 동업을 하시는 것도 무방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 중에 특히 2020년에 실직 퇴사를 하고 어쩔 수 없이 창업을 하셔야 하는 분들이라면 저희 쪽에 계신 분들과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2021년 81년생 닭띠운세 중에서 사업운 장사운에 대해서 앞에서 말씀드린 분들 중에 최근 2년 이내에 집안에 상문이 있던 분들이나 5년 이내 이장 합장이 있던 분들 또는 터부정이 있는 분들일 경우에는 5가지 좋은 운세에 해당되시더라도 반대로 좋지 않는 결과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분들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2021년 81년생 닭띠운세 중에서 직장운, 취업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승진운, 진급운이 있으신 분들은 6월생, 9월생, 12월생 분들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승진, 진급, 연봉 인상 등 금전운, 명예운이 좋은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꼭 승진을 하지 않더라도 직장 내 내 자리를 확고하게 자리매김하시는 시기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직 이동수가 좋은 분들은 2월생, 9월생, 10월생 분들입니다. 현재 이직을 고민 중이신 분들은 2021년에는 대체적으로 이직을 해도 좋은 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급적이면 본인의 음력 생일달 이후로 이직을 하시면 무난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직을 하는 회사가 본인과 맞는 길한 방향이라면 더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취업 취직운이 좋은 분들은 1월생, 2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2020년 코로나 문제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직장을 잃고 실직을 하셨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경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취업 대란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이러한 경기 침체 속에서도 본인이 원하는 곳으로 취업이 가능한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취업이나 이직이 어려운 분들은 3월생, 4월생 분들입니다. 취업이나 이직이 어렵다는 것은 아예 취직을 못하거나 이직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취업이나 이직을 하더라도 다시금 직장을 잃을 수 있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직장 내 불미스러운 일이나 사람들과 마찰이나 다툼이 심할 수 있기 때문에 직장에서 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말과 행동에 신경을 쓰셔야 하는 시기라고 생각하시고 2021년에는 대인관계에 항상 조심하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실직을 당하거나 자진이직 또는 퇴사 위기가 있는 분들은 5월생, 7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사람들과 오해로 인해서 마음고생을 할 수 있는 시기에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섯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2020년도에 이미 좋지 않는 상황들이 발생한 분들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린 부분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역시 정확한 원인만 찾는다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2021년 신축년 1981년생 운세 중에서 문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서로 금전운이 좋은 분들은 6월생, 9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문서는 부동산뿐만 아니라 자격증 취득이라든지 계약 등으로 인해서 금전운이 좋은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문서라는 것이 그 범위가 광범위하기 때문에 문서의 의미를 넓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문서를 잡지 말아야 하는 분들은 8월생, 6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문서는 소유권과 관련된 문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부동산과 관련된 문서는 자동차, 오토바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소유권과 관련된 문서는 모두 포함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말씀드린 부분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2021년에는 문서를 취득하면 금전 손실뿐만 아니라 망신수, 관재수 또는 사고수, 수술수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2021년에는 문서를 잡지 말아야 하는 시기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2021년 81년생 닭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문제로 인해서 많이 어려운 시기인 것을 부정하는 분들은 없을 것입니다. 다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예전부터 역병은 있었고 역병을 이겨내는 시기도 반드시 찾아오기 때문에 이러한 시기일수록 희망과 믿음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항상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